그래서 자, 자기가 농장에 자기한테 맞게끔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폐사율 없게 뭐 우유를 뭐 많이 먹여서 좋고 작게 먹여서 좋고 이게 아니고, 얘 봤을 때 폐사 안 나고 송아지가 잘 괜찮게 이제 보통하게 나오면 그게 이제 나한테 맞는 방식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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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게 정답이지. 막 그 뒤에 뭐 몇 리터, 몇 개월에 몇 리터, 몇 리터 있다. 거기에 너무 막 신경 쓰면 오히려 더 폐사가 일어나더라고, 설사가.
예. 예, 소두수가 많으니까 자체 번호가 있네요.
예.
연번인 것 같네요. 연속으로.
예,
농장이 엄청 크네요. 농장에 기찻길이 있네요. 인공포유를 하시는 것 같네요.
예.
초유만 먹이고 일로 와요.
초유는 굳이 안 먹,
아, 포유도, 아, 초유도 그걸로 먹여요?
그냥, 그냥 분유.
타주는 걸로? 분유로? 초유는요?
발견을 하면 바로 이제 분리를 하는데, 바로, 바로 분리를 한다고요.
예. 예?
새끼를 놓으면 바로 분리를 하고, 예.
예, 바로 일로 와요? 예.
이제 그냥 부, 그 바로 분유 시작. 그리고 만약에 못 보고 엄마 초유를 먹으면 뭐 할 수 없고, 그냥
예. 얘들 초유 성분은 어떻게 급여 받아요?
뭐 특별히 그렇게 신경 안 써요.
아, 특별히 신경 안 써요?
어.
송아지 설사는 확실히 줄어듭니까?
그냥 우리 올해 지금 한 백칠십 개, 삼, 삼월 달부터 한 백칠십 개 뺐는데 아직 폐사가 한 마리도 없어요.
예. 한 마리도 없어요? 초유를 안 먹여도 폐사가 안 하던가요?
예, 뭐 먹이도, 먹이기도 하고 안 먹이기도 하는데 굳이 막 먹이려고 애를 쓰지는 않는데 그렇게 뭐 없어요.
아.
예전에 뭐 그 젖소 초유도 먹이보고 뭐 수입 초유도 먹이보고 했는데
예.
먹일 때랑 먹일 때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
아, 폐사가 일단 안 일어나면은 뭐 문제가 없는 거죠.
예.
저기에서 섞어줘요?
여기는 우유 섞어주는,
우유 섞어주는데 그, 그거는 뭐예요? 분말로 된 우유는 어떤 거예요? 아, 이걸 섞어준 거예요?
예, 진심.
아, 진심 대용유. 따뜻한 온도도 중요하지요?
예, 온도 여기 보면
음.
여기에 우유 믹스 하는 기계, 예, 그, 이제 여기에 온수기, 온도 맞춰가지고, 이제 물을 일로 넣어가지고 여기 보면 개체마다 그 먹는 약이 다 나와 있어요.
이 기, 섞어주는 기계예요? 예. 아, 온수기에. 예.
날짜하고.
이백도 있고, 백구십도 있고, 백팔십도 있고,
예, 예. 예, 소의 이제 상태에 따라서, 예, 삼백도 있고, 그 하다 보면 이제 저게
백오십도 있네요. 양을 줄이는 경우는 어떤 경우고, 늘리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늘리는 경우는 이제 배가 이렇게 배, 배, 예, 배를 이렇게 보면, 예, 좀 우유를 먹었는데도 이래 삼각 거기가 이렇게 조금 덜 나와서 그러고, 그런 애들, 예, 예.
부족, 부족하다 느낄 땐가? 예. 예. 저, 저 부분요, 요가 앞쪽. 예.
그런 애들 좀 더 늘리고, 뭐 줄이는 애들은 없어.
예.
한 번 하면 우리 설사해도 우유는 별로 줄이질 않아요.
예.
먹이면서 치료해요.
아, 먹이면서 치료해요?
어, 줄이니까 탈수가 오고 이게 기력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하, 설사는 줄이든 안 줄이든 하거든요.
예. 예.
한 이, 삼 일 그냥 수액 달고 하면서 치료하면
와, 이, 이 많은 두수는 진짜 폐사 한 마리도 없다는 게 진짜 대단하네.
처음에는 많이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뭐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거 한 이십 년 됐거든요.
예.
지금.
이거 한지요?
인공포유 한지 이십 년 됐어요.
인공포유 한지 이십 년 됐어요?
예.
그럼 아버지 때부터 한 거예요?
아니요, 제가 이거 들어오면서,
아, 사장님부터 시작한 거야?
예.
잠깐만요. 예. 그럼 사장님 나이가 몇 살인데 어떻게 이십 년이 돼요?
어, 사십일곱이에요. 일곱인데 제가 스물두 살에 들어왔어요.
아, 그럼 사장님이 이걸 접목시킨 거네요?
네, 처음에 그 일본 그때 뭐 어떤 계기로 일본에 견학을 한번 가게 돼서 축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일본에 가니까 한우를 이렇게 한국에다 넣어가지고 서울시키는 거 보고 그때 생각이 들어가지고 처음에 그냥 하다가 폐사가 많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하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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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이 이십 년 된 틀이에요, 이게.
이십 년 된 이거 망, 이거예요?
<laughs>
근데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뭐, 이제 떨어지면 용접하고, 용접하고, 뭐.
아, <laughs> 저다 보니까 용접봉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아, 여기는 유지 관리를 엄청 하시는 것 같다, 이 생각이 들대요. 아, 그래서 배워오시네. 그러면 만일에 바닥 뭐 소독이나 이런 부분에 뭐 신경 쓰실 거는 뭐 있나요?
이제 삼월 달쯤에 보니까 로타 코로나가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가지고, 삼월 달에는 이제 그냥 전체를 이제 소독을 좀 해줘요.
예. 예. 아, 얘들 비어있었을 때요?
아니, 있을 때도 그냥, 그냥 한 번씩 해주고, 그 뒤로는 뭐 특별히 하는 건 없어요.
있을 때도? 아, 한번 얘들이 나가고 나면 싹 다 닫을래요, 바닥?
그냥 이제 여기서 기표 찍고 두 달 되면 이렇게 이제 가면 비면 그냥 여기 청소하고 소독하고 다시 이제 다음
예. 예. 아, 청소하고, 예, 소독하고, 그 다음, 다음 애들 들어오고요. 이 방 번호는 따로, 아, 요, 요, 아, 이십삼, 이십사 있네요.
예, 예.
예. 이게 아까 백이십오 개랬나요? 아, 세 바퀴 돌면 일 년이 가요?
세 바퀴 딱 돌면. 그러면 이제 삼백육십 개 딱 나와요.
아, 일 년에 딱 삼백육십 개 낳는 거예요, 거의?
거의 삼백오십 개, 육십 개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이제 뭐 좀 엄마 이렇게 골라내고 하면 뭐 삼백이십 개까지 돌리기도 하고, 근데 거의 평균 한 삼백오십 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이백오십은 이 점 오 리터를 말하는 거예요?
예, 예, 이 점 오, 삼백은 삼 리터.
예. 아, 삼백은 삼 리터. 처음에는 얼마 먹여 태어나면?
태어나면 일 리터.
일 리터.
예.
그 다음은요?
거기서 이제 상태 봐가면서 이제 계속 올려가지고, 어, 한 달에 육 리터, 한 오 리터까지 올려야 돼요.
예. 아, 한 달에 오 리터까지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육, 최고 육, 이제 육 리터에서 이제 슬슬 줄여가지고 거의 육십 일에 떼요.
예. 아, 육십 일 이후에 해요?
예.
빨리 떼네요.
빨리 떼야지 사료질이.
예.
예.
잎붙임은 그때 시작하고요.
예. 대부분 한 사십오 일, 오십 일 되면 바늘을 줄이거든요, 이제.
네. 예.
몇, 이제 최고 찍은 다음에 바늘 줄이면 그때부터 입질이 시작하고 한 십 일 정도 제공한 다음에 바로 떼버려요.
예.
그러면 육십 일 이후가 돼요.
음. 육십 일 이후네요.
우유는 거의 이제 육십 일까지 다 먹이지라 오십 일부터 바늘 줄여버려요.
그러면 아침, 저녁 두 번 줘요?
예.
시간이 따로 딱 정해져 있나요?
그냥 아침은 뭐 일곱 시, 뭐 저녁은 뭐 네 시, 뭐 저희가 이제 소밥 주고 하는 시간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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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게, 저게 통인갑네요? 들어가도 됩니까?
예, 예.
예. 와, 이 인공포유 하니까 통도 많네요. 이거 빼, 이거는 소번호에 맞게끔 주는 거예요? 칸이 있어요? 백구 이렇게 백육 적힌 거는?
예, 속 자기 그 방, 번호.
아, 방 번호예요?
예.
아, 방 번호에 맞게끔 적어보고 그러면
그렇죠. 음.
몇 리터를 줘야 될지를.
예, 예, 여기 다 이제 뭐 만약에 이게 백이십이면 사월 이십사일 날 뭐 태어났다.
예. 예.
이제 엄마 번호고 성별이고 이제 이백이십이면 우유가 일 점 이 리터.
예. 그러면 아침에 천백, 오후에 천백, 한 번 줄 때 이백이십을 준다?
아니요, 한 번 줄 때. 예.
아. 번식우가 총 몇 두입니까? 제가 많은 건 물론 알지만.
일 년에 저희가 삼백육십 도 분만.
삼백육십 도 분만 해요.
예.
올해 근데 폐사가 한 마리도 없었어요.
아, 아직까지 그거 난산으로 일한 거 한 마-, 하나 있고, 이제, 예, 나가지고는 한 마리도 못 안 났어요.
예. 예. 설사로 인한 폐사는 없고요. 아.
아, 이거 잎붙임 사료예요?
예.
아, 농장이 워낙 크니까 아예 이걸로 쫙 밀고 가네요.
예, 우유도 싫어가지고,
우유도 여기다 실어 가지고 가져가는 거예요?
예, 여기 싫어가지고, 쭉 밀고 가면서 이렇게 꽂아주고.
예. 아, 농장 크기가 엄청 큽니다. 여기다 다 꽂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물, 야, 잎붙임 넣어주고, 물 주고요.
그렇죠. 붙이고.
아, 물통 이 씻고 이래야 되니까 저 레일로 다 또 회수하고 그러는 것 같네요.
백이십오 다섯 개 있어, 이 방이.
이 방이 백이십오 개 있어요?
어, 여기 이제 딱 세 바퀴 돌면 일 년 딱 끝나는 거야. <laughs> 그냥 삼백육십 도.
아, 삼백육십 도예요. <laughs>
세, 세 바퀴 돌아야 돼. <laughs>
계절 번식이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그냥 일월달, 이월만 안 빼고,
예. 아, 일, 이월 추울 때만 빼고요.
일월달 안 빼고 이월 십오일부터 빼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발정 오는 대로 놓고 빼고, 일월달만 안 빼고.
아, 이 많은 두수인데도 폐사가 한 마리도 없다는 게 진짜 인공포유가 이리 많은 집들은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하루 두 번 줄 때마다
예.
보잖아요. 보고,
아, 부연의 상태나 이런 걸 봐, 예.
보고 바로 치료하고, 뭐, 우양 조절하고 하면 거의 양, 우유 양 조절로 웬만한 건 다 거의 다 치료돼.
예, 아, 우유 양 조절로. 예. 방 번호에 맞게끔 딱 통을 매겨요.
예?
저 통에 적힌 소번호에 맞게끔.
예, 예.
안 흔들리게 폭도 딱 맞추셨네요.
예, 맞춰가지고,
예. 아, 밑에도 실리는구나. 이 한 차에 몇 개 실려요?
한 칠십, 팔십 개?
팔십 개 정도요?
칠십 개 정도 되죠.
예. 저쪽에 송아지 포유 잘 하시는 분이 평택에 한 분 계시거든요. 와, 그거보다 이 시스템이 더 <laughs> 나은 것 같기도 한데.